안녕하세요. Aplus입니다. 오늘 챕터 8 무한급수 수렴 판정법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 내용이 좀 많아서 끊어서 다음에 이어서 갈 겁니다. 여러 가지 판정법이 있는데 자, 보통 8가지 정도 있습니다. 오늘 할 것은 3가지 정도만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자, 일단은 확인 문제입니다. 약간 고등학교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가볍게 좀 볼 거고, 자, 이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시그마 n1부터 무한대까지 a 곱하기 r의 n-1승 등비급수죠. 등비급수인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값 r을 쳤을 때 1이면 2일 때는 수렴한다. 이 절대값이 1 이상이면 얘는 발산한다 라는 내용을 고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형태를 보았을 때 이걸 떠올려야겠죠. 빠르게 풀려면. 자, 자세한 내용은 이제 뭐 생략하겠습니다. 이거 뭐 일일이 나열하다 보면 또 나오겠죠. 자, 그럼 1보다 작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은 뭘까요? 발산이겠죠? 아, 수렴이겠죠? 미안합니다. 1보다 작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자연상수 2입니다. 자연상수 2는 대략 2.7입니다. 그죠? 얘는 그럼 10분의 27이니까 1보다 크네? 그럼 뭘까요? 발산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벼운 문제들입니다. 자, 세 번째, 이제 n, n-1분의 1인데 얘는 이제 n-1 빼기 n분의 1로 나눠집니다. 하도 많이 나와서 외웠고요. 또 굳이 외우지 않아도 b-a분의 1, a분의 1 빼기 b분의 1 이거 써줘도 되겠죠? 뭐가? ab분의 1이 이걸 써줘도 되고, 고등학교 내용. 아니면 우리가 유리함수 적분 우리 챕터 초반에 배웠던 뭐 n분의 a 더하기 n-1분의 b 뭐 이렇게 해서 ab를 직접 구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요 내용은 넘어가고, 자, 그러면 얘를 시그마를 씌워서 n은 2부터 무한대까지 n-1분의 1 빼기 n분의 1 요거를 나열을 좀 해볼게요. 그러면 2를 넣어주면 뭘까요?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3을 넣어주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 더하기 쭉쭉쭉쭉쭉 가서 결국은 n-1분의 1 빼기 n분의 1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얘 없어지고 마이너스 3분의 1 쭉쭉쭉 없어져서 결국 여기까지 없어지겠죠. 그럼 남는 건 뭐야? 1 마이너스 n분의 1. 자, 그럼 limit를 씌워서 보내주면 n이 무한대로 1-n분의 1을 보내주면 얘는 결국 뭐다? 1이다. 그럼 따라서 뭘까요? 수렴합니다. 어떤 하나의 수로 도달하는 것이 수렴이죠. 이 정도는 이제 가볍게 조금 이제 리콜 하시면서 좀 떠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다음은 일반항 판정법이에요. 일반항 판정법. 자, 보면 급수 이것이 수렴을 하면 limit n은 무한대로 보냈을 때 an이 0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죠? 얘죠. 밑에도 보면 이러한 형태들이 수렴하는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판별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대우를 좀 떠올려 볼게요. 대우를 떠올려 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그럼 0이 아니면 급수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 발산한다. 겠죠? 그러면 0이면 수렴하겠죠. 요거 좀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대우가 뭔지 이 개념은 뭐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얘의 위치와 얘 위치를 바꿈으로써 부정, 부정 동시에 취해 주는 거죠. 뭐 여긴 부정할 게 없으니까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그럼 이 문제는 얘를 an으로 생각했을 때 안에 있는 거를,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은 얘는 뭐다? 2분의 1이겠죠? n제곱 위아래 나눠주면, 그럼 얘는 수렴일까요? 발산일까요? 0이 아니기 때문에 뭐다? 발산입니다. 발산. 자, 넘어갈게요. 다음은 비교 판정법입니다. 생각보다 쉽죠? 자, 요거는 an과 bn이 연속일 때 an, bn, 0 뭐 이렇게 나와 있죠. an과 bn은 둘 다 0보다 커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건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이게 뭐라 적혀 있어요. 쉽게 말해서 an, 내가 궁금한 게 an이야. 그럼 an보다 조금 더 큰 숫자에 대해서 bn을 구해서 이 bn이 수렴을 하면 수렴과 수렴 사이에 있으면 an은 자연스럽게 수렴하겠죠. 자, 다시. 그러면 an이 만약에 발산을 하면 당연히 발산보다 큰 거는 당연히 발산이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찾아내자는 게 비교 판정법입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할 때 얘는 좀 구하기 어려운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할 수 있는 형태를 찾아줘서 비교하는 거겠죠. 이게 밑에 그 얘기입니다. 자, 쉽게 볼게요. 자, 확인 문제 3의 1 보면, 자, 좀 볼게요. n제곱분의 1이 우리가 딱 보고 뭐 피급수 판정법이라고 해서 뭐 보이는 사람 물론 있겠지만 아직 안 배운 처음 보는 사람이 이게 수렴할까 발산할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비교 판정법으로 뭘 떠올릴 수 있냐면, 비교 판정 하다 보면 좀 늡니다. 이거와 이거를 비교하는 겁니다. 자, 당연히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분모는 얘가 더 크죠? 아, 분모와 얘가 더 작죠? 그럼 수는 얘가 더 커진다. 얘가. 자, 그러면 얘는 0보다 크니까 위에 조건이 만족했고 둘 다 연속이고. 자, 그러면 얘는 우리가 위에서 구했다시피 수렴이었나요? 발산이었나요? 보면 우리 기억나시죠? 처음에 우리가 연습했을 때 이 문제 수렴이었죠? 그러면 수렴과 수렴 사이 있으면 n제곱분의 1은 뭐예요? 수렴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확인 문제 3-2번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루트 n분의 1보다 살짝 크거나 작은 걸 좀 비교해 보려고 하니까 얘는 n분의 1 이렇게 비교해도 되겠죠. 무슨 말이야? 이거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얘를 an으로 둬도 bn으로 둬도 되겠죠. 뭐 이런 것들은 좀 알아서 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하다 보면 좀 느낌이 올 거예요. 자, n분의 1은 얘는 발산입니다. 왜요? 얘 좀 이따가 조화급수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건데, 일단은 n분의 1이라는 것은 발산을 한다라는 정도로만 인지합시다. 얘가 발산하니까 얘도 발산하겠죠. 따라서 얘는 발산입니다. 조금 이따가 자세히 알려줄게요. n분의 1이 왜 발산인지. 자, 극한 판정법. 여기 밑에 보시면 뭐 이렇게 나오죠. 밑에 다 넣어놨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극한 비교 판정법입니다. 마찬가지로 AN과 BN이 연속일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분의 an이 k이고 k가 0보다 크면 얘와 얘가 동시에 수렴하거나 또는 모두 발산한다. 그러면 an이 수렴, bn이 수렴하거나 an이 발산, bn이 발산한다. 이런 이야기죠. 극한 비교 판정법이라고 하는 건데 뭐 LCT로 뭐 줄여서 쓰기도 합니다. 자, 일단 요건 좀 문제를 풀면서 하는 방법을 좀 익히면 좋겠어요. 자, 먼저 이 일반적인 식을 AN이라고 두는 겁니다. BN은 어떻게 찾죠? BN은 분모에서 가장 큰 차수를 뽑아내요. n제곱. 자, 그 다음 분자에서 가장 큰 차수 3n이죠? 3n. 가져오면 얘 뭡니까? n분의 3입니다. 됐나요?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분의 an은 는 bn은 이제 n분의 3이고 an은 이제 n제곱 빼기 n 플러스 1분의 3n이니까 3 곱하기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3 n제곱이죠. 3, 3 약분되고 지워줄게요. 자, 이게 가면 1이네. 그러면 만족을 하죠. 이게 만족함을 확인했고, 그러면 an과 bn이 각각 수렴하는 거나 혹시 발산하는지 확인은, 자, an이 수렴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bn만 보면 되겠다. 그러면 bn이 n분의 1이네요. 결국 그죠? n분의 3이지만 n이네요. 그래서 얘가 발산하기 때문에 이 결과값 전체는 뭐가 된다? 발산합니다. N분의 1이 대체 뭐길래 계속 발산이라고 하는 거지? 외워도 될 정도로 알고 좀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러한 형태는 사실 유명합니다. 얘를 뭐라고 하냐면 피급수라고 합니다. 피급수. 피급수 판정법으로 뭐 불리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피급수는 좀 정리해 드릴게요. 상당히 이거 중요합니다. 피급수는 P가 1 이하일 때는 발산입니다. 1을 포함한. 자, P가 1보다 크면 뭘까요? 수렴입니다. 자, 그러면 n분의 1에서 n이 1이니까 얘가 발산이구나. 루트 n분의 1도 수렴일까 발산일까 했더니 발산이네. N제곱분의 1은 수렴이었죠. 이런 식으로 이 피급수 판정법이 있으면 금방금방 판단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합니다. 많이 쓰이죠. 때문에 좀 알고 계세요. 자, 그러면 이 실전 문제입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이런 걸 좀 응용해서 나올 때도 있고 뭐 단순하게 나올 때도 있으니까 일단 좀 연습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얘는 뭐냐고? 조화급수입니다. 조화급수. 이건 좀 기법이에요. 그러니까 테크닉을 좀 써야 되는데, 자, 조금 나열을 해보면 n분의 1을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조금 나열을 해보면 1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땡땡땡 플러스 n분의 1까지 뭐 쭉 가겠죠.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볼 거냐면, 자, 이러한 식이 있는데 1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3분의 1보다 약간 작은 게 4분의 1이죠. 더하기 4분의 1 묶어주고 표현할게요. 좀 더 내가 적어줘야겠다. 4분의 1, 5분의 1, 6분의 1, 7분의 1, 8분의 1 플러스 땡땡땡 n분의 1까지 가는데, 지금 비교 판정법 쓰려고 하는 겁니다. 1 플러스 2분의 1, 그러니까 3분의 1보다 살짝 작은 거 4분의 1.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묶어서 볼게. 자, 5분의 1, 6분의 1, 7분의 1은 8분의 1보다 살짝 크죠?
자, 그러면 똑같이 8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8분의 1 이런 식으로 플러스 쭉쭉쭉쭉쭉 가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또 어떻게 바꿔서 표현할 수 있죠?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자, 4분의 1이 두 번 있어요. 그러면 2 곱하기 4분의 1. 8분의 1이 4번 있으니까 4 곱하기 8분의 1 플러스 쭉쭉쭉쭉. 이렇게 가겠죠? 자, 그러면 얘는 결국 뭐가 돼요? 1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쭉쭉쭉쭉쭉. 그래서 결국 2분의 1로 계속 가겠죠? 그럼 얘네들을 다 합치면 결국 뭡니까? 무한입니다. 무한이기 때문에 얘는 뭐다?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 발산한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조화급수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떠올리죠? 아, 이거는 어려운 게 맞아요. 맞으니까, 아, 이런 테크닉으로, 이런 기법으로 얘가 발산함을 찾아낼 수 있구나 라는 정도로만, 아, n의 p승분의 1일 때 p급수 판정법 위에서 얘기했죠. p급수 판정법을 했을 때 n이 1, p가 1이면 발산하는구나 정도만 알고 있고, 이 테크닉을 어느 정도 좀 암기를 하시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엄청 어렵진 않은 테크닉이니까. 자, 이 정도만 좀 알고 계시고, 또 배웠던 비교 판정법까지 쓸 수 있으니까. 자, 넘어갈게요. 자, n factorial 분의 1입니다. n factorial 분의 1인데 얘는 뭐 똑같이 비교 판정법 쓸 수 있어요. factorial 개념은 n-1분의 1 이렇게 할 수 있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인정? 왜냐면 n factorial은 n, n-1, n-2 이렇게 있으니까 얘가 좀 더 크죠. n factorial 분의 1보다 좀 더 크죠. 얘는 뭐죠? 많이 봤죠? 수렴이죠? 그러면 n factorial 분의 1은 뭐다? 자연스럽게 수렴이다. 자, 그럼 답은 어떻게 적어준다? 그냥 수렴, 따라서 수렴, 이게 이렇게 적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거꾸로 적으면, 왜냐하면 이렇게 적으면 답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뭐 때문에? 비교 판정법에 의해 뭐 이런 식으로 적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 수렴합니다 라고 적어줘야 돼요. 무조건. 그냥 수렴 판정 그럼 찍어버리면 되잖아요. 수렴 발산 둘 중 하나인데 왜 그런지 풀이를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볼게요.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n 3승분의 ln n이죠. 자, 얘는 ln도 조금 문제를 좀 여러 개 풀다 보면 좀 비슷합니다. ln는 N제곱, n3승분의 n 이렇게 둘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죠? ln이 n보다 작습니다. 이걸 어떻게 알죠? 어떻게 하냐면 ln n 빼기 n 넘겨줄게요. 그 다음에 얘를 미분 때리면 n분의 1 빼기 1이죠? 얘는 뭘까요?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쭉 넣어주니까 음수겠네. 그럼 얘는 뭘까요? 감소함수겠죠? 감소함수니까 감소함수가 나온다는 것은 아, 이게 성립한다는 거죠. 여기까지 인정? 자, 그러면 ln 같은 것이 나왔을 때 이런 것들을 떠올리는 것들은 좀 암기하고 있으면 좀 편하겠죠. 기초적인 문제 풀 때. 자, 그 정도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결국은 얘는 뭘까요? n제곱분의 1이죠. 자, 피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그러면 얘는 뭘까? 수렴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수렴과 수렴과 수렴 사이에 있으면 얘는 뭘까요? 수렴한다. 어렵지 않죠? 응. 근데 지금 한 판정법 3개 정도밖에 안 해서 그렇지 이제 뭐 각각을 보면 좀 쉬워요. 근데 문제 뭔지 모르는 유형은 대여섯 개 던져놓고 얘는 무슨 판정법을 쓰지? 얘는 무슨 판정법을 쓰지? 이런 헷갈리는 때가 올 겁니다. 근데 많이 문제를 풀다 보면 수학은 계속 그 개념 이해하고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요. 그런 것들 좀 인지하시고 다음에는 또 이어서 판정법 배우겠습니다. 꼭 문제들 복습하시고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